깨비키즈.
아나콘다 대 킹코브라. 알랑아! 히로! 아나콘다랑 킹코브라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? 글쎄, 아나콘다? 아나콘다가 세상에서 가장 큰 뱀이잖아. 나는 킹코브라. 킹코브라는 몸 길이는 3에서 5m 정도지만 독이 있는 뱀 중에서는 가장 길대. 독사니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? 킹코브라가 독사구나. 그럴 수도 있겠어. 어! 아나콘다다! 킹코브라도 있어. 설마 알을 뺏으려는 건 아니지? 슬슬 공격 준비를 하는데? 옳지, 조심, 조심! 그렇지, 그렇지! 감았어! 옳지, 옳지! 더 세게! 그럼 그렇지! 아나콘다는 악어도 잡아먹는다니까! 온몸으로 저기! 빠져나가야 해. 그렇지, 물어! 아나콘다, 킹코브라는 둘 다 무서운 뱀들이야. 어고! 아나콘다의 움직임이 이상해. 독이 퍼지나 봐. 그까짓 독쯤은 이길 수 있어. 아나콘다, 힘내! 반격이다. 아니야, 힘을 못 쓰는 것 같아. 어떡하냐? 아이 참, 나가 떨어지네. 그럼 그렇지. 맹독을 이겨내기는 힘든가 봐. 응. 그렇다면 아나콘다와 킹코브라의 대결은? 킹코브라 승!
좋아요 꾹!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